안녕하세요, 토끼봄입니다. 오늘은 츠키시로 야나기 캐릭터 PV를 볼 예정인데요. 제목이 오니가 지키는 자입니다. 그리고 인간과 오니족의 피는 너에게서 하나가 될 거야. 살아라. 내가 이루지 못한 것을 해내. 우리의 피가 헛되지 않게. 오, 굉장히 제목부터 글귀까지 의미심장한 단어들이 많은데요. 어떤 내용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본 배경인가? 오, 야나기 이름 자체가 일본 쪽 사람이긴 해.
마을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내일 아침 총공격을 개시합니다.
오, 11호? 어, 아닌가? 야나기구나.
시간이 없어. 어서 빨리.
어, 소카쿠.
배고파.
아,
그건 먹으면 안 돼. 잠깐만 나한테 엎드려!
오! 오! 아, 애기 소카쿠였구나. 아, 지키다가 다쳤어, 야나기.
먼저 간 이들의 복수를 위해 죽여야 합니다.
중요한 인질이야. 살려둬야 해.
동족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죽임을 당했어요. 아까는 소카쿠도 죽이려 했고요.
아,
저런 사람들 때문에.
뭐라고?
양쪽에 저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전쟁이 반복되는 거예요. 영원히 벗어날 수 없는 저주처럼요.
아,
닥쳐라 인간!
이 녀석의 잘못이라는 건가? 녀석의 부친과 형은 전사하고 포대기에 쌓인 어린 동생마저 살아남지 못했어. 이 모든 게 누구의 잘못일까?
당신의 잘못이죠. 제 잘못이기도 하고요. 우리가 막았어야만 했어요.
아, 귀여워.
이것도 먹으면 안 돼?
소카쿠, 당장 이리 와!
언니, 언니! 이 언니가 소카쿠한테 맛있는 거 나눠줬어. 나 모두랑 같이 먹을래.
맛있니?
<laughs>
그건 좀 딱딱하니까 꼭꼭 씹어 먹어야 해.
인간에게 경계를 늦춰선 안 돼!
아,
다들 물러나도록.
하지만
물러나!
헉! 오, 몸이 안 좋으시네, 많이.
혼자서 이곳에 온 목적이 뭐지?
제 정보가 틀리지 않았다면 이번 전쟁의 원흉은 이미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우리에겐 계속 싸울 이유가 없어요.
맞아. 아버지는 돌아가셨지. 이젠 나의 문제야.
아.
난 그저 동족을 지키고 싶을 뿐이고.
역시 평화의 열쇠는 당신의 손에 있었군요.
하지만 이제 와서 서로를 어떻게 용서해야 할지.
딱 하나 방법은 있어요. 계기를 만드는 거죠. 저를 믿어주실 수 있나요?
내가 너를 믿어도 될까?
오.
내 목숨은 너에게 맡기기로 하지.
헉!
너라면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헉! 오.
인간과 오니족의 피는 너에게서 하나가 될 거야. 살아라. 내가 이루지 못한 것을 해내.
아.
우리의 피가 헛되지 않게.
반란군과 결탁했던 오니족의 우두머리는 처형됐다. 츠키시로 군의 공이 크군.
부족민들은 그저 뉴에리두의 정식 시민이 되고 싶었던 것뿐이었어요. 안심하고 그들은 제게 맡겨주세요.
어. 어.
소우카쿠?
맞네, 언니의 냄새야.
따라왔구나. 오, 이렇게 해서 둘이 같이 지내게 됐구나. 소카쿠가 따라와가지고 야나기를. 아, 와. 그리고 제목부터가 의미심장하다 생각했는데 와, 이런 내용이 있었네요. 앞부분부터 살펴보면 전쟁이 일어납니다. 전쟁이 일어나는데 이 오니족과 인간 사이에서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후반부 내용을 보니까 이 뉴 에리두의 오니족도 살고 싶다라고 했지만 너네는 안 된다라고 해서 두 종족 간의 전쟁이 일어난 것 같아요. 야나기도 전쟁에 참여하게 되는데 소카쿠, 어린 소카쿠를 만나게 됩니다. 소카쿠를 지켜주다가 야나기가 크게 다쳐요. 그러면서 오니족 쪽 사람들에게 인질로 붙잡힙니다. 오니족 쪽에 수장, 이분은 수장 같고요. 이분은 이제 밑에 있는 부하 같은데 이 부하는 야나기를 죽여야 된다. 저 인질을 죽여야 된다. 우리 동족들이 다 죽임을 당했다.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 이 수장은 몸이 아픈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서 야나기가 일어나요. 일어나서 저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소통이 되지 않고 싸움이 계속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오니족도 야나기에 대한 정보를 모르잖아요. 그냥 단편적으로 우리 동족을 죽인 사람들 편이라고만 생각을 하지. 그런 와중에 이 소우카쿠가 이 언니가 나한테 맛있는 걸 나눠줬다 라고 하면서 해맑게 웃으면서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오니의 수장이 야나기의 의견을 들어보는 계기가 됩니다. 소우카쿠 덕분에. 그러면서 서로 대화라는 걸 하게 돼요. 그러면서 우린 계속 싸울 이유가 없다. 서로 내가 너를 믿어도 될까? 저를 믿어주실 수 있나요? 이러면서 서로의 의견이 하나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 오니의 수장이 자신의 피를 야나기한테 줬나 봐요. 어떻게 줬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를 믿어주실 수 있나요?
내가 너를 믿어도 될까? 내 목숨은 너에게 맡기기로 하지. 너라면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오니의 수장이 죽음을 맞이합니다.
인간과 오니족의 피는 너에게서 하나가 될 거야. 살아라. 내가 이루지 못한 것을 해내.
이렇게 오니족의 수장은 죽음을 맞이하고 그 오니족의 수장의 피가 야나기 몸속에 뭐 들어간 것 같은데 어떻게 한 건지는 안 나와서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야나기는 피부의 제목처럼 오니가 지키는 자가 됩니다. 오니의 수장이 죽으면서 이 전쟁은 일단락이 됩니다. 캬, 이 장면.
소카쿠. 맞네, 언니의 냄새야.
캬, 이 장면은 너무 감동적이야. 아, 이 둘의 인연이 그러면 이때부터 시작이 됐네요. 그리고 굉장히 끈끈한 인연이 아닐까 싶습니다. 와, 어릴 때부터 그러면 소우카쿠랑 야나기가 함께였네요. 너무 감동적인 장면이네요. 이렇게 해서 야나기 캐릭터 PV 오니가 지키는 자 영상을 한번 봤는데요. 아주 잘 봤습니다.